Hi.
Hello, hello.
Oh yeah.
잠깐만.
와. 여긴 바일 것 같은데? 어? 여기서는, 아, 여기.
생각보다 크다.
오.
Give me a popcorn because I'm gonna.
Free, free, free. 오, 두 개.
내 챙길게.
<laughs> 뭐라고 써있어요?
음료수는 여기서 티켓을 사서 여기 주는 거네요.
아, 오.
팝콘을 주는 이유가 있었어.
뭔가를 같이 먹으라고. 아, 너무 좋다. 맛있어. 맛있냐? 음. 악장이네, 악장.
아니면 치즈.
Have somebody waiting on you. This night is sparkling. Don't you let it go. I'm wonderstruck, dancing around alone. Don't say I didn't want you. So it's gonna be forever. 'Cause you know I love the players and you love the game. 'Cause we're young and reckless. Oh, won't take this way too far. It'll leave you breathless, oh, with a nasty scar. And heartbreak is gonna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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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Fake is gonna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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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Well, I'm just gonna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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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Shake it out, shake it out. Honey, I disappear. I'm lying on my feet. And that's what they don't see. Ooh, well, that's what they don't see. Ooh, I shake it up, come on. I shake it up, I shake it up, up, up. I shake it up, I shake it up, up, up. I shake it up, I shake it up. For the hope of it all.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Have a lovely trip home.
앵콜, 앵콜, 앵콜.
재밌었어요.
오. 간만에 머리 자르고 기분이 좋아요. 모르는 보드게임들이 너무 많아요.
맞아?
그럴걸?
아니야, 아니야.
난 몰라 이 게임.
어, 맞아. 이거 숫자로 해야 돼.
이거 안 맞아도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했던 애들은 다 안 맞췄는데?
맞아야 돼. 그거, 그러면 땡이야. 거기 틀린 거야.
야, 나가서 싸워.
그래?
해야 돼, 이거.
얘는 랜덤으로 놓잖아.
아니야, 랜덤 아니야. 이걸로 넣어야 된다니까. 이걸로 이렇게 해. 이렇게.
랜덤으로 놓는 거 아니야? 가운데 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가운데 빼고 랜덤 아니야?
오케이?
아니, 내가 다 했던 데랑 다르네? <laughs> 알았어.
랜덤으로 했다고?
이게 그래서 뭔데?
응.
그래, 이게 뭔데? 땅 따먹기야, 뭐야?
그래, 부루마블 뭐 모노폴리 이런 거라지.
나도 그거밖에 몰라.
근데 이렇게 똑같이 놔야 된다는 얘기가 여기 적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없잖아.
어, 똑같은, 해야 돼.
똑같은 규칙으로 놓으라는 얘기가 없잖아.
아, 일단 나가서 둘이 싸우고 와.
계속.
아, 그래서 설명해줄 생각은 전혀 없는 거야?
아니야, 이 설명 써니가 할 거야. 근데 이거 이렇게 해서 하나씩 이렇게 놔두고
잠깐 나한테 미루는 거야.
아니 근데
아니 뭔지는 일단 대충 기본적으로 알아야 뭘 하지.
아, 너무 웃겨. 그러니까 나도 뭔지 몰라 지금. <laughs> 지금 어리둥절. 얘네가 갖고 왔어. 얘네만 아는 거야. 나 해본 적도 없어.
어리둥절이래. 그래서 얘로 해야 된다고. 얘로 봐봐.
해, 나 커피나 먹고 있을게.
아니 봐봐, 야, 이 숫자대로 가자고. 얘 필요 없어.
야, 내가 아는 버전이랑 다른 버전인가 봐.
그러면 내 말 들어 그러면.
내가 아는 버전이랑 다른 버전인가 봐. 그래, 너 나 이제 안 건들래. <laughs>
여러분 여기 흰색 거기 깔아주시고.
이거 아니야! 이거 왜 깔아?
그냥 부루마블 하면 안 돼?
Oh my god, 이거 그러면 룰 달라. 지금 룰 달라.
야, 우리 까딱하지 말자. 안 될 것 같아. 나 너랑 싸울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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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 거 필요 없어요. 아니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까는 거 아니야. 이거 말이잖아. 이거 우리 말이야.
말이 처음에 까는 거야.
그거 처음에 그 자기 걸 자기가 까는 거지. 우리가 왜 깔아놔?
Hey, look at this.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를 말 주인이 까는 거라고. 순서대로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정해지면 그때.
아 맞다.
죽을래 진짜. <laughs> 안 되겠어. 이거 하지 마.
그냥 우리 핸드폰에 모두의 마블 깔아서 그걸로 하자. 그게 훨씬 재밌겠다.
야, 안 돼. 카톡하지 마. 안 들어가는데.
야, 여기 샹그리아 맛집이네. 맛있다. 아니, 근데 오래간만에 먹어서 그런가?
괜찮아. 그냥 안 다쳐도 약간
성호야, 먹어.
향 넣어도 돼요.
먹고 즐기자. 먹어, 그냥 우린.
콜라도 가져올게.
응. 오케이.
와까모 맛있네.
그러니까 여기 나초 맛있다.
제대로네.
여기 맛집이네.
음료도 맛있고.
오, 보니까 그냥 밥만 먹으러 오는 사람들 꽤 되네.
이거는 설명해주겠지?
근데 나는 몰라.
아니, 설명하기 전에 둘이 먼저 합의부터 하고 순서대로 해.
아니야, 나 이거 몰라. 나 이거 룰을 몰라. 해본 적이 있긴 한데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돼서.
일단 15점을 만들면 이기는 거야? 이기는 거야.
잘하네, 이제.
맛있다.
맛있어. 여기 맛있네.
다들 뭐 밥 먹고 왔다고 뭐 하더니 진짜 배고파갖고 지금.
얘네 지금 에너지 썼어.
우리 방금
<laughs>
싸울 뻔했어. <laughs>
아깝다. 보드게임 하다 싸워야 찐인데.
이것도 뭐야, 이거?
아, 그러니까 한번 싸워야지 더 친해지는데.
이렇게 내장집
똑같은 걸 맞춰?
그냥 깔아줘요. 설명해 줄 건데.
아니, 나초를 그렇게 다 쪼사 놓으면은 예?
<laughs> 예.
예? <laughs>
하자, 하자.
이걸로 사용하는 거야.
아.
아니, 얘는 여기 keep하고 얘만 내요. 얘만
아. 아, 지금
아니, 다 내야 돼. <laughs>
언니 사실 모르고 아 하고 이해하고.
아니야, 나
아니, 계속 쓰는 거라. 누나 inventory에 있는 거야.
내라 그래, 빨리 언니 내라 그래.
아, 진짜 알았어. 아, 진짜 알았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를 갖는 게 더 좋은 거네, 그러면.
그거 지금
그니까 지금 이 머리 빠개지도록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자꾸 이걸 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꼴찌가 내는 거잖아.
무슨 소리야? 야, 여기 지금 어마어마해. 야, 여기 밥보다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
여기 스테이크 없나, 스테이크?
보고 가네, 보고 가. 4, 4,
누나가 은근히 실속 있게 잘 모았어.
그래?
그러니까.
3, 둘, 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둘, 검은 거 둘, 파란 거 세 개.
4개.
어씨, 멍 때리고 있었는데 벌써 내 차례가 왔네?
아, 왜 너 네 패를 안 보고 내 패를 봐?
아니, 다 보고 있어요.
어, 그래?
견제 중, 견제 중.
아니, 다른 패도 봐야 볼 수 있어?
야, 나 견제돼. 그것도 아니요. 나 견제.
나는 이걸 가져가면서 이깁니다.
<gasps>
이걸 가져가면서 여기 두 개, 하나, 네 개 가져오면서 이거 두 개 되면서 이거 가져가고 이겼어. 그리고 이제 2, 3, 4를 하면 돼요, 계속.
아, 우리끼리?
예.
그래서 꼴찌가 내는 거잖아.
야!
얘가 먼저니까 여기 2등, 3등, 4등.
거봐!
아직 안 들었어, 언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안 들었어.
끝이야, 끝.
다른 게임 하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어, 난 나왔어.
헐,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나온다고?
어.
아, 그래서 언니가 막 몰랐지.
어.
너 알고 시켰어?
니 몰랐지?
나 알고 있었는데.
아, 진짜? 니 그거 좋아해?
응.
어?
어?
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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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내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빨리 나올 리가 없어.
그리고 나 만두 안 넣었는데 저기 만두 들어있었어.
면이 왜 이러지? 음.
둘 다 고수 먹네.
음?
고수 먹네.
음. 음. 나 이 고수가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여기 진짜 줄 서서 먹어.
여기 진짜 맛있다.
음. Yes, please. Thank you. 필요해, 혹시?
진짜 맛있어.
예. 역시 cilantro는 사랑입니다.
고수가 영어로 뭐라고요?
Cilantro.
Cilantro.
Cilantro라고 하면 거의 알아줘. 근데 저번에 너무 못 알아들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고수 고수. <laughs> 왜냐면 중국말이잖아.
근데 맞아, 중국말이니까.
음.